수능특강 2020년도 영어 9강의 3번 어법 문제입니다. A 보시면요. determine 동사에 s가 붙어서 본동사, determine에 ing가 붙어서 준동사, 즉 본동사, 준동사인 한 문장 내의 동사 개수를 확인하는 문제였고요. 여기서 보시면 what 명사절이 지금 주어로 걸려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본동사 determines로 뒤에 목적어절을 의문사절 how we spend를 걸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B를 보시면은요. Prioritizing 앞에 컴마가 찍혀있고 얘는 분사구문이라는 거를 아셔야 되고요. 그럼 prioritizing은 동사, things는 목적어면 뒤에가 관계사인데 삽입절의 관계사예요. We say 뒤에 엄밀히 말하면 접속사 that이 있음으로써 문장이 걸린 건데 주어가 없죠. 그렇다는 것은 선행사인 things를 수일치로 걸어주신 거고요. things는 복수니까 don't가 돼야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we say things don't really matter to us 였습니다. 그리고 C를 보시면요. how 자체가 부사, what 자체가 대명사라서 뒷문장이 완문이냐 불완문이냐를 따지는 거고요. 보시면 we are actually spending, 우리가 실제로 보내고 있는데 our days라는 목적어까지 잡혀있는 완벽한 문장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how가 돼야 됐습니다. how가요. 그렇죠? 볼게요. We must understand. 우리는 이해를 해야만 한답니다. that 이하를요. 비즈니스, 바쁘다라는 것은 does not necessarily equal, 반드시 똑같다라는 건 의미하지 않는데요. productivity, 생산성이 있다라고 하죠. 아무리 바빠도 생산성이 떨어질 수도 있죠. 그냥 이 일 저일 벌려만 놓고 잘 끝내지 못하는 사람들, 그렇죠? And 그리고요, in order to accomplish, 성취하기 위해서 anything in life, 삶에서 어떤 것을 성취하려면 한마디로 계획 세워라 이런 얘기 좀 하겠네요. We must prioritize, 우리는 우선순위를 둬야 된대요. What we put, 우리가 놓는 거죠. At the top of our list, 우리 목록의 최위에, 최고 위에 올려놓는 것이, 즉 목록을 우선순위화하는 것이 determines, 결정해준대요. How, 어떻게 we spend, 우리가 보낼지를요. Our time, 한마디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 how much value, 얼마나 많은 가치를 we get, 우리가 얻을 수 있는지요. We get. 근데 어디서요? Out of each and every day니까 매일마다 얼마나 많은 가치를 얻을 수 있는지를 결정을 해줄 거래요. The truth is, 진실은요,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이 are unconscious, 의식하지 못한대요. About 뭐에 대해서요? How we truly spend our time. 어떻게 우리가 진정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인식 못하는 거죠. 즉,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하면서요? Prioritizing, 우선순위하는 거죠. Things, 일들인데 어떤 일들? That we say, 우리가 말하길 don't really matter to us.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은 놈들을 우선시해가지고 막 테레비 보고 막 게임하고 이러면서 그게 제일 우선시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죠. 숙제가 우선시고 공부가 우선시대가 있죠. 그렇죠? 시간을 날리는 거예요. We waste, 우리는 낭비한답니다. Our extra time, 우리의 추가적인 시간을. 여기 역시 분사구문이네요. Watching TV, 테레비를 보고 complaining, 불평하거나 sleeping, 잠자면서요. Our lives away. 그래서 잠자면서 삶을 날려버리는 거죠.
행복한데요?
그치, 행복하기는 해, 사실은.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근데 약간 자기 개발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 좀 포기를 하기는 해야죠. So we mindlessly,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scroll through social media니까 뭐 그런 페이스북 같은 거 있죠. 그냥 scroll down 막 내리는 거잖아. 왔다 갔다. 그리고 spend, 소비한대요. Hours니까 시간을, spend 시간 ing죠. Talking on the phone, 전화하면서 시간을 낭비한대요. And 그리고 we don't make, 우리는 만들지 않는답니다. Good use of, 사용을 잘 못하는 거네요. Our time, 우리 시간을요. 뭐 하면서 traveling to and from work이니까요. 직장을 출퇴근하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말하면 여러분들 좀 재수없을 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은 출퇴근하면서도 영어를 그냥 듣거나 오늘 일본어 공부하면서 왔어. 그래서 좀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 그런가요?
그 재수 없는 게 아니라 멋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we do so. 우리는 그렇게 한대요. So much in a day니까 하루를 너무 많이, 즉 낭비한다는 거죠. Yet 하지만 wonder, 궁금해요. Where, 어디로 all of our time, 우리 시간이 went, 사라졌는지. 우리가 낭비해놓고는 아, 시간 너무 많이 낭비됐네. 어디 갔지 내 시간이, 이렇게 되는 거죠. So once, 일단 we get honest, 우리가 정직해지면요. About how we are actually spending our days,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에 대해서 정직해지고 나면 we can begin, 우리 시작할 수 있대요. Prioritize니까 우선순위화 시킬 수 있는 거죠. What's the most important to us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인지를 우선순위화 시킬 수 있고요. And start, 시작할 수 있대요. Taking back our time, 우리 시간을 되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determines don't how에서 답은 1번이었었네요. 그렇죠? 오케이.